Hello everyone. Welcome to Weather English. I'm Ji-young and thank you all for joining the show. 안녕하세요. 최지영입니다. Weather English를 함께하고 있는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벌써 달력도 반이나 지나왔네요. 유월이면 공식적으로도 이제 여름이죠. 워낙에 봄이 짧게 그냥 스쳐 지나가 버리고 바로 더워져서 이미 여름이 우리 곁에 와 있는 느낌이지만 막상 유월이 되면 또 그 느낌이 더 새로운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우리 곁에 성큼 다가온 여름 날씨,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의 여름 날씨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주제만 들어도 벌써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문장들이 몇 개 생기나요? Very good. 그럼 신나게 시작해 볼게요. Let's start the show. 오늘은 우리나라 여름 날씨에 대해 얘기해 본다고 했죠? 가장 먼저 떠오르는 두 단어는 덥다, 습하다. 그러니까 hot, humid. 딱 이 두 단어로 설명이 되는 것 같죠? 왠지 끈적끈적하게 불쾌해지기까지 하는 덥고 습한 날씨. 바로 그것이 우리의 대표적인 여름 날씨죠. 자, 그럼 차근차근 하나씩 표현해 볼게요. 가장 기본적으로 더워요 라고 말하려면 아주 간단하게 It's hot 하시면 되죠. 완전 푹푹 찌는 날씨다 싶을 때 It's sultry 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푹푹 찌는 sultry. 그래서 It's sultry, it's sultry. 그리고 sweltering 이란 단어를 쓸 수도 있는데요. 이 단어는 조금 재밌어요. 사람을 지치게 하는 더운 날씨에도 쓰고 또 그렇게 더위에 지친 사람을 표현할 때도 쓰거든요. 날씨를 얘기한다면 it's sweltering, it's sweltering. 나 완전 더위 먹었어 라고 말하려면 I'm sweltering, I'm sweltering 이라고 하면 되겠죠. 강아지처럼 혀를 쭉 내밀고 아, 덥다 라고 할 때 가장 잘 어울리는 it's sweltering, it's sweltering. 그리고 또 우리나라 더운 날씨 하면 그냥 더운 게 아니라 습하죠. 그 끈적함이란 정말 생각만으로도 미간이 찌푸려지는데요. 습하다라는 표현도 해보죠. It's humid. 저한테 우리나라의 날씨를 한 문장으로 표현하라고 한다면 저는 고민 없이 It's hot and humid. It's hot and humid 라고 할 거예요. 정말 뜨겁고 습하니까요. 자, 그럼 한국은 여름에 덥고 습해요 라고 말한다면 hmm, in Korea, in summer 둘 다 쓰려니까 머리가 아픈가요? 날씨 표현이니까 간단하게 we have를 이용하시면 돼요. We have hot and humid summer in Korea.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죠? 직역하면 한국에서는 우리 덥고 습한 여름 날씨를 지니고 있어요 정도가 되겠지만 한국의 여름 날씨는 덥고 습해요 라는 표현이죠. 다시 한번 해보죠. We have hot and humid summer in Korea.
We have hot and humid summer in Korea. 자, 그럼 간단한 대화를 통해서 다시 한번 표현들을 익혀볼게요. 집안에만 혹은 사무실에만 있으면 시원해서 바깥 날씨가 좀 궁금할 때 있죠? 그럴 때 바깥 날씨는 어때? How's the weather outside? How's the weather outside? 푹푹 찌는 날씨예요 라고 대답할 때 It's sultry. It's sultry. 다시 한번 해볼까요? 바깥 날씨 어때? How's the weather outside? 푹푹 찌는데요. It's sultry. 자, 이번에는 전화 통화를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거기 날씨는 어떠니? How's the weather there? How's the weather there? 덥고 습해. It's hot and humid. It's hot and humid. 다시 한번 대화를 정리해 보죠. 거기 날씨는 어때? How's the weather there? 덥고 습한데? It's hot and humid. 그럼 이쯤에서 떠오르는 표현이 하나 더 있는데요. 말 그대로 더워 죽겠어 라는 표현 많이 쓰시죠? 저희 어머니께서는 죽겠다 라는 표현 쓰지 말라고 야단을 치시곤 하는데요. 어쨌든 정말 숨이 턱에 차고 죽을 것 같이 더울 때 영어로도 그대로 표현하시면 돼요. The heat is killing me. 직역하면 열기가 나를 죽이고 있어 인데 말 그대로 죽을 것 같은 더위에 이렇게 표현하죠. 냉장고 문을 벌컥 열면서 제가 하는 말이기도 해요. 오늘은 우리나라의 여름에 어울리는 날씨 표현, 덥고 습하다라는 표현들을 익혀봤는데요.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이렇게 쉽고 재미있는 영어 표현들과 함께 다시 찾아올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the show and see you next week. Bye!